세상 끝 마을에는 무엇이 있을까? 시청과 소방서. 그리고 우체국과 병원까지. 모든 곳에 마지막이라는 수식어가 붙는다. 센토에를 잡고 귀향한 이 배도. 울티모 수르. 즉, en realidad son, es diciembre, enero que, que las lanchas salen a tierra, se hace la reparación y ya en febrero se puede trabajar otro producto que es un cangrejo un poquito más, más pequeño. 대게를 잡는 어망의 크기가 대단하다. 아, 씨. 아. 아. 에 문어를 잡는 아, 다른 통발도 아, 보여준다. 또 아. 이분은 어부라는 직업에 만족할까? 음. 음. 세상 끝 마을에선 누구나 쉽게 친구가 된다. 벨기에에서 온 나이 지긋한 부부. 은퇴하고 세계 각국 여행을 하고 있단다. 이분들과 함께 자리한 사람. 혹시 여행 가이드일까? 세 so, really really 세상 끝으로 떠나는 부모님이 걱정돼 휴가를 내고 왔다는데 <laughs> 이곳의 대게 요리에 푹 빠졌나 보다.